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펩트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의 현재 어, 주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장에 보합권에 마감을 하면서 자, 삼십만 삼천 원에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펩트론의 주가가 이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박스권을 좀 형성을 하고 있고요. 자, 팔월 중순이죠. 삼십오만 구천 원 최고가를 찍은 이후에 현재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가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이 너무나 많은 기업이고요. 자, 이 지속형, 지속형 약물 플랫폼을 가지고 일라이릴리죠. 일라이릴리와 함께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이슈로 지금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아직까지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상황인 거고, 지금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병원균의 이 지속형 약효과 플랫폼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개발들이 지금까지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계약들로 인해서 주가가 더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가 바로 일라이릴리와 본 계약을 앞두고 있다는 거죠. 이 본 계약을 시작을 하면은 엄청난 기술료와 로열티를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유럽 지역이죠. 자, 유럽 지역의 특허를 계속해서 내고 있는 그런 상황. 앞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 쪽에서 이런 로열티에 대한 부분들을 어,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을 먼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시가총액이 칠 조예요. 칠 조. 자, 칠조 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펩트론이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 즉 기술료와 로열티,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너무나 적은, 즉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이십조 원이 넘는 그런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가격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소한 이 펩트론 같은 경우가 뭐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금융가 쪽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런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 해외 글로벌 투자 기업들이 굉장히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펩트론 주가 더 큰 상승을 위한 횡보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보유자분들 앞으로 더 큰 수익률, 그리고 언제 주가가 반등할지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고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현재가에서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정보들이 남아있는지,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결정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런 주제로 인해서 영상을 한번 제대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거 눌러주셔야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이 영상들을 볼 수 있으니까 요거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은 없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도 배포해 드리니까요. 많이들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펩트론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펩트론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뭐 삼만 원 초반대부터 정말 많이 추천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죠. 무려 열 배 이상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일단 일라이릴리와 본계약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본계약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때 또다시 한번 점프업 할 수 있는, 지금 횡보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 더 큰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정보들을 좀 미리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본계약과 관련된 일정들, 이 리스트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꼭 알고 가시고, 이런 내용들은 제가 어, 자료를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께 영상 끝날 무렵에 여러분들께 제가 요 리스트 내용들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펩트론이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또 있단 말이죠. 뭐냐면은 바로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을 지금 호주 특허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약 이십오 개국의 특허를 전부 다 취득을 했어요. 자, 이십오 개국이 넘는 그런 나라들, 지금도 점점 플러스 알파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각국에다가 특허를 취득을 한다는 거는 그 나라에서는 이 지속형 비만 치료제를 사용을 하려면은 펩트론한테 뭘 지불해야 돼요? 맞습니다. 로열티를 지불을 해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이게 뭐 음악 저작권 이런 것처럼 한 번 특허를 내놓으면은 다른 기업들이 평생 돈을 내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수혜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현재 이 펩트론 같은 경우가 자, 이 비만 치료제잖아요. 비만 치료제로 굉장히 떴단 말입니다. 그리고 일라이릴리가 이번에 경구용 주, 기존에는 주사제였어요. 주사. 그죠? 주사제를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야 되는 거를 자, 한 달에 한 번, 월에 한 번만 맞으면 되는 그러한 기술력을 바로 이 펩트론이 일라이릴리에 제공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먹는 비만약으로 이번에 최종 임상 삼 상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는 뭐가 남았다? 에프디에이 승인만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럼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라는 거는 뭐가 가능해진다? 상용화. 상용화가 가능해진다는 거겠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또 이 경구용 비만약을 통해서 펩트론의 기술료가 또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 중요한 거는 펩트론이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을 때 뭐 매주 가서 뭐 치료를 받아야 되는 뭐 당뇨도 있겠고요, 항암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은 기존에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약을 맞거나 먹거나 아니면 주사제를 맞아야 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장기 지속형, 한 번, 어, 일주일에 한 번만 이렇게 맞아야 되는 주사를 한 달에 한 번만 맞으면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시간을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기술력이 전 세계적으로 펩트론 외에 몇 군데 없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펩트론의 기술력이 가장 좋다라는 게 뭐 입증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펩트론 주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시가총액 칠조인데 최소한 이십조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뭐 교환사채 또 발행을 했죠. 이비를 발행을 했는데 요 이비를 발행한 이유가 뭐예요? 신규 공장 증축입니다. 신규 공장 증축을 해서 직접 펩트론이 이 약물을 만든 뒤에 이 각국 바이오 기업한테 뭘 하겠다? 자, 수출을 하겠다. 자, 이런 목표. 그러니까 기존에는 기술료와 로열티만 받았다고 하면 여기에 플러스 자, 제품 판매로 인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추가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펩트론이 자신감을 갖고 진행한다는 게 앞으로의 긍정적인 요소가 훨씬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펩트론 현재 보유하시거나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무조건 이 내용을 꼭 알아야 돼요. 지금 현재 이 스마트 대포와 관련돼서는 이 상용화가 성공을 했죠. 그리고 이 루프원까지 식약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일라이릴리에 대한 이 본 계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에 하나 본 계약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여지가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그렇죠? 일부 일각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본계약 성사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 요것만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송의 제이 공장 착공을 했습니다. 이번에 전환사채 발행을 해서 자, 이 글로벌 기업의 열 배 확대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 펩트론의 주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조를 마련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십만 원에 위치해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더 큰 주가 상승을 위해서 잠시 이렇게 바닥권에서 박스권 형태로 횡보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횡보 끝에는 주가의 엄청난 상승이 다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게 언제 올 거냐? 그리고 박스권 만들어낼 때 위로 갈수록 이렇게 더 크게 박스권 형태를 흔들어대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기관들과 외인들과 세력들이 있죠. 얘네들은 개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어떻게든 털어먹으려고. 자, 털어먹는다는 거는 매도를 유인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도를 유인을 해내야 얘네들이 많이 가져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털리지 마시고 이렇게 흔들어댈 때 오히려 매수 기회가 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는 이런 매매 전략입니다. 이런 매매 전략 중에서 매수가와 매도가, 그 다음에 지금 요 펩트론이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 특히나 이제 보도자료로 나오지 않고 있는 비공개 내용들, 앞으로 임상 일정과 본계약 일정 내용들, 이런 것들을 모르는 개인분들이 너무 많아요. 일단 세력들은 알고 있죠, 이런 내용들을 대충. 그런데 우리 개인들을 모르니까 주가가 횡보하다가 갑작스럽게 올라간 뒤에 요 위에서 따라 들어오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고점에 물리죠. 개인분들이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들어오면은 그 뒤는 어떻게 된다? 주가가 하락한다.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지 않려고 우리가 바닥권을 잡으려면은 이런 매매 전략과 정보들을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로 어떻게 드리냐? 자, 카톡과 문자, 텔레그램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어, 매매 전략과 이런 정보들을 좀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의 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더욱더 확실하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예요. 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펩트론 할 때 한 글자입니다. 자, 펩 딱 한 글자 펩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펩트론 할 때 펩이라고 한 글자만 신청해 주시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가 이번에 엄청난 이슈가 하나가 터질 게 있는데 제가 이게 비공개 내용이라서 여러분들께 유튜브상에서 말씀 못 드립니다. 굉장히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서 여러분들이 꼭 이 내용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펩트론 주주분들 앞으로 더 큰 수익률 가져갈 수 있도록 좋은 정보들 미리 받아갈 수 있는 기회 꼭 가져가시고요. 여기서 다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은 제가 따로 이 자료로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투자 자료인데요.
신청하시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자료예요. 이 자료를 보시면 매매 전략과 함께 이 호재 정보들, 비공개 내용들도 함께 담아놨고요. 매매 전략에 있어서는 이렇게 차트까지 그려놓고 언제 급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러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에 대한 부분 다 뭐 차트로 그려놨으니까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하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펩트론 할 때 펩 딱 한 글자예요. 한 글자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욱더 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까지 받아서 일석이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 꼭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핵심 투자 자료 안에 넣어 놓을 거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신청 방법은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뭐 여러분들 요즘 문자 보내는 것도 다 전부 무료입니다. 자, 펩트론 할 때 펩이라고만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만큼 꼭 좋은 매매 전략과 정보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영상 뒤에 제가 더 좋은 내용들 담아 놓을 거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면 이십사 시간 열려 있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많이들 어, 궁금한 내용들 적어서 뭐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분석 확실하게 해드리겠죠. 펩이라고 꼭 작성해서 보내주시고요. 수익들 대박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전화번호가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입니다. 자, 이 젠슨 황이 이 에이아이 산업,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젠슨 황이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을 시작을 했었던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단 오 년 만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를 알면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곤 있지만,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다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에서 테슬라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죠. 자, 이런 일론 머스크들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시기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자, 그 이야기가 나온 뒤에 주가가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한 뒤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무려 이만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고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인생 한번 바꿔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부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거의 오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서 최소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엠앤에이를 하기 위해서 접촉한 바로 그 기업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기술을 포함한 반도체와 함께 신기술로 전 세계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투자 기업들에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오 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한 매집이 진행된 바로 그 종목이고요. 현재는 그 돌파 구간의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 약 천육백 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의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물론 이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지만, 자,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천오백 퍼센트 상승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천오백 퍼센트만 보실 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부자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관심이 없어서 자, 십만 원 했습니다. 십만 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매집이 오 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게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부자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들 대박나서 인생 다시 한번 멋지게 사는 인생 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